안녕하십니까, 르노 김남곤 팀장입니다. 오늘은 8월 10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아침 출고가 있어서 일찍 출근했습니다. 날이 많이 풀렸는데 땀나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출고 준비해드리냐고 지금 꼼꼼하게 또 차량을 닦고 있었는데, 제가 왜 이렇게 출고 준비에 이렇게 목숨을 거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실내도 제가 깨끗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는데, 손걸레로 당연히 깨끗하게 닦아서 먼지 한 톨 없네요. 네, 깨끗하죠. 깨끗하게 준비를 해드리고, 바닥도 특별히 이제 이런 박스 테이프를 가지고 먼지 제거를 합니다. 꼼꼼하게 제거를 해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시트 비닐을 제거를 할 때 그 밑에 하단 쪽에 이제 고무줄처럼 이렇게 풀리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잘 제거가 되지 않으면 시트를 접으셨을 때 이렇게 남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도 제가 시트도 닦으면서 한 번씩 이렇게 폴딩을 하면서 접습니다. 그러면 이제 용품점에서 깨끗하게 해주시지만 이렇게 고무줄들이 남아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썬팅을 하고 나서 이런 종이를 껴두면 뺄 때 또 종이 가루가 도어 트림에 묻게 됩니다. 이런 부분도 깨끗하게 다시 한번 닦아 드리고요. 트렁크도 마찬가지죠. 트렁크도 보시면 깨끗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다 해드렸습니다. 또 한 가지, 김남곤 팀장이 이제 엔진룸까지 꼼꼼하게 닦아 드리는데, 더블 레버 그리고 보시면 네, 물자국 하나 없죠. 네, 깨끗하게 해서 출고해 드립니다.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저한테 연락을 해주셔야겠죠. 네. 또 하나, 운전석 앞바퀴 타이어, 앞바퀴 휠을 보시면 여기에 숫자가 써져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출고장에서 검수 이후에 마킹을 하는데, 이런 부분도 출고할 때 지우지 않고 출고하고 설명이 없다 보면 손님들이 이게 뭐지? 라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제가 체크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주 막 땀이 비 오듯이 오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이제 청주에서 오고 계신데 출고 준비 잘 마쳤고요. 오시면 차량 설명까지 꼼꼼하게 해드린 이후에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노는 당연히 김남곤 팀장입니다. 연락 주십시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르노는 언제나 김남곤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